자, 지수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 요거의 그래프가 여기 있네. 여기 y는 에이엑스 그래프. 요 그래프가 있고 지수함수야. 자, a의 알파 제곱은 삼이야? 복잡해. a의 알파 제곱, 알파 여기 있네. 알파 여기 있고 a 여기 있어. 아, a 알파 제곱은 x에다가 x에다가 알파를 대입한 거네. x 알파를 대입한 거네. 여기 있겠네. 알파를 대입한 거니까 알파일 때 올라가서 만나는 점 여기 요 값, 여기 a의 알파 제곱 이렇게 되겠네. 얘가 삼이래. 얘가 삼인 거네. 얘가 삼인 거네. 그럼 이렇게 쭉 가서 여기 y는 x니까, 그지? y는 x니까 얘가 삼이면 여기도 얼마가 돼? 베타도 얼마? 베타도 똑같 삼이 돼야 되겠지. 왜? y는 x라는 이 직선은 x좌표랑 y좌표랑 같은 거니까 얘가 삼 콤마 삼이네. 그럼 뭐야? 뭘 구하는 거야 지금? 아, a랑 감마를 구하는 거구나. 음. 자, 베타가 삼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게 뭐야? A의 베타 제곱? A의 베타 제곱은 베타를 대입한 거니까 x에다가 x에다가 여기 x에다가 음. x에다가 베타를 대입한 거니까 베타를 대입한 거니까 여기 여기가 a의 베타 제곱인 거지. 그러면 얘가 a, a 베타 제곱이니까 이렇게 가면 얘가 이십칠인 거고, 여기서 쭉 가면은 여기 감마 얘가 얘랑 똑같아야 되겠지. 왜? y는 x 위의 점은 x좌표랑 y좌표가 같은 거니까 얘가 이십칠이네. 감마가 이십칠. 이게 뭐야? 그러면 감마는 감마는 이십칠이고 a는 a는 얼마야? 아, 여기 있다. 베타가 삼이니까 여기다 대입할까? 삼을 대입하면 이십칠은 a의 세제곱이네. 그러면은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삼의 세제곱은 a의 세제곱. 따라서 a는 얼마? a는? a는 삼이네. 삼 더하기 이십칠. 그래서 얼마? 삼십. 이렇게.